끝나요, 이제. 30분 안에 끝납니다. 자, 이제 30분 안에 마무리하겠어요. 아니, 10분 안에 마무리할게요. 10분. 박수 치면 끝낼 것 같아요? 여러분, 우리는 셀을 가족으로 믿잖아요. 믿습니까? 자, 크게 한번 따라해보세요. 교회는 부르심이다. 교회는 가족이다. 그렇게 믿습니까? 사실 가족 같으면 안 돼요. 가족이어야 해요. 할렐루야. 이런 얘기하면 꼭 그 셀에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고 그 셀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뽑아가는 자들이 꼭 가족이 이래요! 이런 어린 영혼들이 꼭 있습니다. 이 교회의 캐치프레이즈 중에 하나가 교회는 가족이라니까 자기는 공동체 외치는데 이런 데 다니면서 상처 많이 받았어요. 그러면서 뭐 가족이 있다이에요. 그래서 이 교회는 진짜 가족을 경험하길 원해요. 이러면서 아주 표독스럽게 <laughs> 가족을 요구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간혹 보면 그런 분들이 그 가족에서 가장 사랑과 에너지와 사랑의 에너지를 많이 받아야 될 분들이야. 되게 그래. 근데 여러분, 제가 그럴 때 가끔 어떤 때는 그냥 웃으면서 넘어갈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필요에 따라 그 말을 바로 받아서 제가 다이렉트로 노골적으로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. 형제님 혹은 자매님, 진짜 육신의 가정은 얼마나 좋아요? 제가 그렇게 질문한 분들 중에 놀랍게도 아직까지는 단 한 명도 그보단 좋아요 한 분이 없어요. 가정의 아픔이 많기 때문에 가정됨을 더 원하는 거고, 가정의 아픔이 많아 봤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말에 그렇게 때로는 과잉 반응을 하기도 하는 거예요. 심지어 어느 지체는 그냥 우셨어요. 난 사실 울리려고 그런 게 아니었는데 그냥 우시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의 육신의 가정은 경우에 따라 처참할 때가 있죠. 지금 이 나이에 대해서 우리 교회 등록할 때쯤 됐을 때는 이미 엄마 아빠가 갈라진 지 오래됐고, 그러나 그나마 가족이 붙어 있을 때에 자기의 머릿속에 가정은 엄마의 아버지의 구타와 엄마의 비명소리, 이런 끔찍함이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 있을 수 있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유독 이분들이 진짜 이상적인 가족을 경험하고 싶고 진짜 가족을 맛보고 싶어서 그런 셀에 가서 본의 아니게 트릭도 부리고 땡깡도 부리고 이러다 보니까 에너지를 본의 아니게 그 셀에서 많이 흡수하는 분이 되기도 하지만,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또 그런 셀들 속에 견디다 견디다 못해 폭발해서 교회를 또 옮기게 되고 또 옮기게 되는 사람들이 있기는 한 거죠. 우리는 다 가정의 딜레마, 때로는 가정에 대한 아픔, 가정에 대한 그 가정 그러면 버릴 수 없고 부인할 수 없는 우리의 이상이지만 그 이상과 너무나 멀게 우리는 성장해 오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가정이라는 말이 우리를 긍정 부정으로 자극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, 셀에서 가족이 된다는 건 그런 이상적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 쇼를 하고 위장된 평화를 연출하고 적과의 동침을 연출해 가면서 뒤에서 연락에 욕하고 내가 이 교회에 있기 위해서 그런 척을 하고 살아가는 그런 걸 우리는 의도하고 있지 않습니다. 때로는 부대끼고 때로는 적나라하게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현실이 그냥 폭로되기도 하지만 그 속에서 조건 없는 사랑, 조건 없는 기다림, 조건 없는 같이 아파하는 그 아픔 속에서 하나가 되어가고 1년 지나고 2년 지났더니 전혀 눈빛조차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는 일이 우리의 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! 우리는 그걸 지향하자는 거지 아무도 경험한 사람보다 더 경험한 사람이 없는 이상적인 이상을 만들기 위해 쇼나 퍼포먼스를 하자는 게 저희의 구호는 아닙니다. 우리 그런 의미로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? 교회는 가족입니다. 이 말 속엔 위장된 평화, 적과의 동침, 이상된 가족 퍼포먼스가 아닌 우리의 삶의 현실, 정직함, 사랑과 진실함 속에서 서로를 용납함, 이게 있을 뿐인 거예요. 이 속에서 신비롭게 하나님의 코이노니아가, 하나님의 성령의 만지심이 그냥 그렇게 꼴통짓도 하고 이상한 짓도 한 것 같고 별로 뭐 한 거 아닌 것 같은데 몇 개월 지나고 1년 지났는데 여러분, 때로는 당신은 모르지만 그 셀 식구들이 또 여기 있는 저희가 만났을 때와 얼굴빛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고 있는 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아멘. 이게 코이노니아의 능력인 거예요. 할렐루야.